안녕하세요. 스타크 아카데미의 속지마세요 코너입니다. 서울신문의 이천이십오 년 오월 칠일자 뉴스에 의하면 지난달 강남구 아파트의 평당 매매가가 일억 오백삼십일만 원으로 사상 처음 일억 원을 돌파했다고 합니다. 관련 조사가 시작된 천구백팔십육 년 이후 처음입니다. 일 년 전에 팔천칠백팔십팔만 원에서 무려 십구 점 팔삼 퍼센트가 올랐습니다. 서초구는 이십이 점 공이 퍼센트였고 송파구는 십오 점 구삼 퍼센트였습니다. 엄청나게 크게 뛰었습니다. 만약 삼십 평을 기준으로 한다면 강남의 아파트 한 채가 삼십억에 이르는 겁니다. 가격이 엄청나게 올랐는데요. 강남 아파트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아마 너무 좋으실 겁니다. 그런데 저는 한 가지 궁금한 점이 있습니다. 강남의 아파트들이 전부 삼십억에 팔릴 수 있을까요? 아주 간단한 엑셀 수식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일단 강남 삼 구의 아파트의 숫자는 삼십오만 채라고 합니다. 따라서 한 채에 삼십억 원이라고 하면 강남 아파트의 총 가치는 무려 천오십조 원입니다. 그런데 우리나라 지디피는 일 달러에 천사백 원을 가정한다면 이천육백십팔조 원쯤 됩니다. 따라서 강남 아파트는 전체 지디피의 사십 점 일일 퍼센트를 차지합니다. 건설업이 지디피에서 차지하는 비중을 대략 십오 퍼센트 정도라고 하니까요. 얼마나 큰지를 확연하게 알 수 있습니다. 그런데 한 가지 조심하셔야 되는 게 있는데요. 지디피는 매년 발생하는 금액이고 강남 아파트의 총 가치는 누적된 금액이라는 점입니다. 이게 플로우 변수와 스톡 변수의 차이인데요. 따라서 강남 아파트 총 가치의 변화율이 지디피와 비교되어야 합니다. 강남 아파트가 위의 뉴스에서와 같이 진짜 이십 퍼센트가 상승했고 이것이 모든 아파트에 똑같이 적용된다면 전체 지디피의 사십 퍼센트 중에 이십 퍼센트라는 것이니까 지디피의 팔 퍼센트를 차지한다는 의미입니다. 즉 우리나라 경제성장률이 팔 퍼센트 올라가야 된다는 뜻이겠죠. 그런데 우리나라 경제성장률은 일, 이 퍼센트 수준이 되다가 심지어는 최근에 이천이십오 년 일, 사분기에는 마이너스 영 점 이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. 따라서 이러한 점들을 종합적으로 살펴본다면 강남 아파트 중에 아주 일부만 가격이 높아져서 거래가 되긴 했지만 이 가격이 강남의 모든 아파트에게 동일하게 적용될 수는 아마 없을 겁니다. 강남 아파트 한 채의 가격이 올라갈 수는 있습니다. 하지만 이 가격에 강남 아파트 모두를 팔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. 아파트 가격이라는 것이 일반적인 소비재의 가격과는 다르다는 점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이상 스타크 아카데미의 속지마세요 코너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